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헌신합니까? 아니면 자기를 드러내기 위하여 헌신합니까? 이는 그림자가 생기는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헌신은 그림자가 생기지 않고 자기를 드러내기 위한 헌신은 그림자가 생깁니다. 나의 헌신이 누군가를 상처받게 하거나 적이 생기게 한다면 그것은 자기를 드러내기 위한 헌신으로 인한 그림자입니다. 그러나 나의 헌신이 모두를 행복하고 살아나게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헌신으로서 그림자가 없습니다. 야고보서 1장 17절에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우리는 헌신의 자리에서 헌신을 맡기신 분의 영광을 위하여 헌신해야 합니다. 그것은 모두를 살리는 길이 되고 우리 자신도 살아나게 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헌신의 자리에서 헌신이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목적으로 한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